와, 이거 공격, 탈 것, 집결, 아이템, 위험.
형, 내려.
그러면 자동차가 탈 것
신기하네.
난 탈 것.
찍어놔야지. 여기가 차고지니까 탈 것을 찍어 놓읍시다.
다 하나씩 가가지고 한 명이라도 구하면.
이거 되게 편한데?
근데 싸울 때는 쓸모없더라.
너무 오래 걸려서.
찍는데 3초 걸려. 찍는데 3초.
먼저 가. 나 그냥 뛰어갈게.
나는 구했디.
들어가. 나는 살아서 갈게. 걱정 마.
이따 봐.
보급이 없어 이제. 원래 여기 보급이 있어야 되는데.
어.
파고팔 바로 나와버리고. 막 템이 그렇게 좋진 않네?
막 싸우고 난리.
별거 없어.
아, 너무 부실한 거 아니야 이거? 동굴을 이유가 차 온다. 동아.
쓰레기.
님들 테섭함?
테서빔.
테섭 들어가.
돌리면 걸리.
뭐야? 윤녹도!
수가 수가 애 수가.
얼마만이야?
형 뭐 맨날 바쁘던데.
뭔 소리야?
바쁜 전 프로들.
아빠.
김블루가 만든 스트리머들 아니야. 다 프로 접게 만들고.
<laughs>
<laughs> 내가 만든 프로게이머 전부 다 프로를 접었다.
스트리머. 저 녀석을 만나면 항상 프로가 끝나버려.
에스파 형 접게 만들었지, 루트 형 접었지, 왕구 접었지. 기가 막히다.
그러고 보니 그러네.
프로 살인러.
프로 살인.
야, 빨리 김블루한테 집결해. 찍어. 집결!
어디야?
아, 방어 찍었어.
아, 오케이, 김블루를 지켜라.
바보야. 나 노트북이 아무것도 없어.
내가 탱커 할게. 방어 찍어놓을게. 아, 탱커 좋았다. 탱커 다 했어. 내가 다 했어. 탱커 좋았다.
나이스. 야, 탱커 좋아.
좋아.
홀리 찌.
뒤에. 나 쏜다.
오! 에미사 해봤네.
안 죽어, 안 죽어.
이게, 뭐야. 보인다.
<laughs>
기절.
역시 아직 죽지 않았다.
잡아, 잡아.
내가 만든 스트리머.
죽지 않아.
나 혹시 000인데 뭐 없을까?
저기 기다려봐. 아이템 찍어놓을게. 아이템. 아이템!
<laughs> 자, 어거지로 쓴다. 오케이, 개꿀.
<laughs>
뛰어간다.
아, 되게 유용하네.
따.
아.
따.
좋아.
옆에 있어. 위험, 위험, 위험.
아, 보인다.
위험 찍어놨다.
오케이.
내 연막?
피 좀 채울게.
어허.
오케이. 내 바로 앞.
체크.
되게 유용하네. 와.
다운!
개꿀. 대단해. 너무 대단해.
르르르.
여기 찍어놨어요. 위험.
체크. 발자국을 찾아, 발자국을.
발자국? 오케이, 오케이. 맞아. 비킨디는 발자국이었지. 발자국 안 보인다 근데? 이건가? 야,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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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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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거 헤엄치는 거 아니야?
헤엄친 거 같은데?
어. 아! 아!
아, 잘 발견했는데. 아. <laughs> 와, 좋았는데.
아, 발자국 오졌는데.
아, 아깝다.
그걸 수영한다고?
최대한 빨리 봤어.
나 수영할게. 빼줘.
나도 수영. 김블루 믿고 갑니다.
내가 어그로 끈다. 날 믿어.
아직 빠지진 않았지?
뒤로 쭉 빼긴 해. 지금 많이 빼서 올라가고 있어 지금.
어, 그래? 발자국 따라갈게.
저까지 올라가고 있어. 제일 꼭대기 250도.
아, 확인, 확인, 확인.
오케이. 표시 좀 찍어줄래? 블루야?
뭐야, 내 바로 앞에도 하나 있는데? 막 좀 까고 먹어야지. 뒤에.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다운.
파밍 해야지. 기절이었다. 근데 블루야 조심해.
점마탱.
쩐마땡.
나도 해야지.
AK M.
할배 먹었지롱.
젠장.
레드 존 위험, 위험, 레드 존.
위험, 위험. 위험, 위험.
<laughs> 여기 있으면 안 위험해?
아, 여기도 위험, 여기도 위험.
<laughs>
스트리머는 레드 존을 맞지 않지.
애매하다. 스트리머 레전 맞지 않으니까 갈까?
설마 여기서 나란히 3명이 맞겠어?
그러니까.
간다.
우! 홀리 찌.
연기 나는 건가?
자기장 뭔가 느려진 것 같은데? 뭔가 뭐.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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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확인, 확인, 확인.
하나, 한 대.
오케이.
뚝배기 한 대 맞춰놨어. 걔 지금 부들부들 할 거야 지금.
오케이.
헤드에이크에 시달리고 있을 거야. 나무 피 채운다.
아, 너 마음에 안 들어. 방송 보고.
온다?
블루야.
잘 들어갔다.
나이스.
나이스.
에헤이.
30초 남았는데 차를 타? 말아?
아이, 차 당연히 타야지. 빠꾸 없지. 집결, 여기 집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집결 공격.
오케이, 공격! 오, 피. 안 털렸다?
어?
마탱?
존마탱, 존마탱.
바로 위, 바로 위. 아!
나 깜짝
점프했어.
나.
놀랐네.
원 바뀐다, 원 바뀐다.
Let's get it, let's get it.
집결 준비.
오케이, 집결 준비.
오케이.
집결, 집결!
오케이, 오케이. 위험.
안 죽어, 안 죽어. 우리 여기 방어.
<laughs>
이 방어.
안 털렸나?
그런 거 같아.
앞에 사람 붙었다. 스마트 핑. 바로 앞에 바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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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둘, 둘, 둘.
하나 다운, 하나 다운, 하나 다운.
수류탄 죽어.
뭐야, 봐야봐, 봐야봐. 오케이.
나이스.
아, 방금 에스카 형 몸 한 대 뚫었다. 쩔었다.
아! 전지 아프더라.
<laughs>
르르르.
총소리.
W.
저거 마을 아님?
여기 집인 것 같은데?
쟤는 뭐 냅둬야지.
이염.
위험.
<laughs> 오케이.
바로 찍었죠? 2명, 최소 2명.
오케이.
두 팀.
싸우고 있는 거니까 최소 3명.
오케이.
뭐야, 내 발 앞에. 얘 뭐야, 얘. 뭐니?
뭐니?
뛰어다니는 친구 뭐니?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내 뒤에. 얜 또 뭐니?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너 뭐네?
숨어있으니까 모르겠다.
오.
여기 템 많아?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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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집.
확인, 확인, 확인.
체크.
다음에 또 올게요.
나이스, 나이스.
히히으.
나이스, 나이스.
확킬, 확킬 때려버려.
때려 불어.
때려버려, 때려버려. 확킬 때려버려, 때려버려. 다 밀어, 밀어, 밀어. 안전, 안전.
밀어, 밀어? 오케이.
안전, 안전. 둘기절, 안전, 안전.
공격, 공격!
어딘지 모르겠어.
나 패줌하러 간다, 패줌.
있다.
Nice.
아, 나 개못 쏘네, 진짜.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 자신한테 실망했어.
Last 3명, last 3명. 집결, 집결.
나 패줌 한다, 패줌.
집결, 집결.
오케이, 집결! 집결!
오케이, 오케이. 흰색 길리에. 저 그런 과녁판은 좀 그렇지 않아?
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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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앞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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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바로, 바로, 바사, 바사.
와, 개꿀.
또 싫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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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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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 공격, 공격.
총소리? 산, 산, 산. 공격! 공격!
공격, 공격.
와, 나이스.
에? 바로 사망?
어허, 바사.
바사? 뭔가 이쪽 집 쪽일 것 같은데? 뛰어가 봅니다.
뭐야?
놀래라.
뭐야?
하하하하하. 어, 뭐야, 진짜, 진짜야, 찐이야.
뭐야?
뒤에, 뒤에.
어디?
어디, 어디?
요 근처에서 애비 한 명 더 쏘지 않았어?
그러니까 에미사 누가 쐈어? 어디야? 집안, 집안!
어? 나이스!
나있다.
아, 깜짝 놀랐잖아.
나이스!
땡이다.
아, 죽는 줄 알았네.
<laughs>
와, 이거 새로운 핑 때문에 이겼다.
아, 핑이 되게 쓸만하네.
진짜, 진짜.
좋네.
유용하다.
<laughs> 구라치지. 아, 하이라이트 있다. 눌러봐야지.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
아, 하이라이트 많아.
랑과 하이라이트도 있네? 뭐야?
눌러봐, 눌러봐.
아, 이거 그냥 다시 보기로
우와, 우와, 우와.
뭔데, 뭔데?
그거 해주는 거네.
하이라이트 view 10개. 첫 번째 장면.
첫 번째 장면.
오.
어우.
에임 따라가는 거 싫어? 되게 멋있어 보이네?
오, 오, 이거 하이라이트인데, 오, 와리가리 주먹.
두 번째 하이라이트.
아, 서로 이제 자기 거 잘한 거 하이라이트 보여주는 거구나.
그러네, 그러네.
그런 건가, 그런 거네.
다음 거 어떻게 보?
오, super moving.
다음 거는.
Super moving 반격. 그만 볼래.
바로 이거
아.
이거 너무 많이 보면은 너무 감탄밖에 안 나와.
홀로그램 뚝배기.
그만 볼래.